박서진 씨가 붉은 입술이란 첫 무대를 했을 때 박서진 씨에 대해서 개인적인 인연도 굉장히 많이 드러냈어요. 그래서 서진이다, 서진아 이렇게 반말을 하면서 접근을 했거든요. 아쉽게도 미스터트롯 투 탈락 이후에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정말 탈락 이후에도 이렇게까지 관심이 뜨거울 수 있을지 매일매일 놀라는 하루입니다. 바로 박서진 씨를 두고 하는 말인데요. 데스매치에서 완전한 탈락이 결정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탈락 이후 박서진 씨와 같은 경우에는 현역 가수이기 때문에 굉장히 창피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외부의 그 따가운 비평, 비난에 휘말릴 수 있는데 오히려 엄청난 팬덤이 생겼다. 그리고 오히려 그의 실력에 대해서 극찬을 하고 동정 여론까지 쏟아지고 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많은 분들이 이 박서진 씨의 근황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더라고요. 계속해서 추가 취재를 해달라라는 요청에 힘입어서 박서진 씨의 콘서트 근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콘서트를 진행해요?
네, 박서진 씨가 삼월 오일 날 에스케이 핸드볼 경기장에서 콘서트를 진행합니다. 이른바 박서진 쇼라는 타이틀을 붙였는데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 이 시기가 미스터트롯 투가 끝나지 않는 시점이거든요. 삼월 십육일 날 결승전이 예정돼 있는데 그보다 약 열흘 앞서서 콘서트를 진행한다. 이 점만으로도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언제부터 기획을 하셨던 건가요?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박서진 씨는 일월 이일 데스매치 녹화에서 탈락이 확정됐습니다. 그러니까 약 한 달 동안 칩거를 하면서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보냈는데요. 이 모습을 지켜보다 못한 지인과 소속사 관계자들이 뭐라도 하자, 대중들을 만나면 좋지 않겠느냐 설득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박서진 씨가 한동안은 좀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다가 일월 중순쯤에 그래, 팬들을 만나자라는 결정을 했고, 현실적으로 가장 빨리 잡을 수 있는 콘서트장을 대관하고 진행을 한 결과 삼월 오일로 콘서트 날짜가 잡혔다.
혹시 미스터트롯 투가 한창 진행 중인데 이 상황에서 콘서트를 진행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사실 박서진 씨는 팬들과 만나는 콘서트를 지난해부터 기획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미스터트롯 투에 출연을 하면서 이 일정이 좀 delay가 된 것인데요. 탈락 이후에 원래 계획했던 부분이니까 그대로 밀고 나가는 것이 맞다. 솔직히 미스터트롯 투 측에서도 가차없이 박서진 씨를 탈락시키지 않았습니까? 이런 점들을 봤을 때 그 박서진 씨 소속사 관계자들이나 뭐 지인들은 아니 그런 걸 뭐하러 신경 쓰냐, 그냥 원래 계획했던 대로 가라 라고 조언을 해줬고, 결과적으로 박서진 씨가 이 제안에 응답을 하면서 이 콘서트가 성사가 됐다. 솔직히 개인적으로 좀 궁금하긴 합니다. 이 박서진 씨의 콘서트와 미스터트롯 투의 화제성이 어떤 게 더 높을지, 만약 박서진 씨가 그 화제성 지수에서 미스터트롯 투에 앞선다면 결과적으로는 본인이 승리하는 거 아닙니까? 본인의 존재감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기회다.
혹시 박서진 씨가 미트투에서 친해진 멤버들이 또 있을까요?
사실 박서진 씨 성향 자체가 대외적으로 굉장히 가까이 다가가는 스타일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간관계에도 좀 쉽지 않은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박서진 씨도 미스터트롯 투를 통해서 친해진 멤버들이 있다고 합니다. 누구냐? 바로 팀 미션을 통해서 친해진 이도진, 최우진, 강대웅 등입니다. 이 네 사람은 그 팀 미션에서 신사답게라는 노래를 불렀는데요. 연습을 굉장히 오래 같이 하면서 끈끈해졌다고 합니다. 사실 이 내용도 제가 방송을 통해 최초로 말씀드립니다. 박서진 씨의 콘서트에 이 네 사람이 함께 무대에 오른다. 그러니까 이 세 사람도 박서진 씨의 요청에 흔쾌히 응하면서 남다른 의리를 과시했다. 그러니까 박서진 씨 입장에서는 탈락을 하면서 더 많은 것을 얻은 거예요. 그간 몰랐던 친구들도 얻었고 팬들, 그리고 그를 향한 팬들의 리스펙, 이런 부분들을 모두 얻어갔다. 그래서 조기 탈락은 하긴 했지만 박서진 씨는 사실상 현재 시점까지만 보면 가장 큰 미스터트롯 투의 수혜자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박서진 씨 콘서트에서 신사답게를 라이브로 볼 수 있게 되겠네요.
사실 이 네 사람이 어떤 노래를 부를지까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아, 티켓팅에 성공하신 분들이 콘서트 후기를 남겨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듣기로는 박서진 씨가 미스터트롯 투에서 꼭 부르고 싶었던 노래가 있었다라고 들었는데
꼭 부르고 싶었던 노래다 라기보다는 박서진 씨가 이 향후 미션을 위해서 준비해둔 히든 카드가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미스미스터의 광대라는 노래인데요. 그 가사를 보면은 굉장히 좀 박서진 씨와 잘 맞다는 노래라고 합니다. 어떤 내용이냐? 남몰래 가슴 아픈 사연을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연지건지 곱게 찍어 분단장을 하고 찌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담아 어두기당 내 팔자야. 이런 내용의 가사입니다. 그러니까 박서진 씨가 평소에도 이 노래에 대한 애착이 상당히 강했고 특히나 본인의 상황과 굉장히 잘 맞아떨어지는 노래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더욱이 박서진 씨가 장구의 신 아닙니까? 여러 가지 면에서 굉장히 히든 카드로 준비를 했고 자신이 있었던 무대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미스터트롯 투에서 보여주지 못했다. 본인에게는 굉장히 큰 아쉬움으로 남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팬들에게는 또 다른 볼거리가 열렸다. 그래도 적어도 이 콘서트에서 이 노래 부르지 않겠습니까?
이번 콘서트에서도 장구를 버리고 나오실까요?
이 질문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장구 안 치시나요? <laughs> 라고 했더니 관계자분들이 혀를 내둘러서 <laughs> 칩니다. 쳐야죠. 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박서진 씨의 가장 큰 장기가 뭡니까? 장구. 장구를 통해서 본인이 훨씬 더 표현을 잘할 수 있고 노래도 훨씬 더 신명나고 본인을 잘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장구를 버릴 이유가 없다. 결과적으로는 아쉬움이 남았지만 이 콘서트를 즐기는 팬분들에게는 좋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좀 콘서트를 하신다고 하는 거 보니까 충격이 좀 가신 것 같은데 어떻게 지내고 계실까요?
지인들과 관계자들의 목적은 사실 그 박서진 씨가 엄청난 충격을 받았기 때문에 일을 통해서 털어버려라, 빨리빨리 일을 하자라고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박서진 씨가 뭐 사람 마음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떨어졌는데 어떻게 하루 만에 딱 털고 나갑니까?
처음에 일월 달까지는 굉장히 힘들었고 발표 때까지도 굉장히 힘들어했다. 근데 이제 발표 이후에 팬클럽의 가입도 많이 늘고 굉장히 많은 팬들이 박서진 씨를 향해서 응원을 해주고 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박서진 씨가 이 충격을 털고 일어서는 모양새입니다. 아직 콘서트 준비에 본격적으로 돌입은 안 했는데 일, 이 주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돌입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콘서트 연습에 매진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이 과거의 충격은 잊고 팬들만을 위해서 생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나 박서진 씨는 이번 콘서트 진행을 위해서 사실 그렇잖아요. 박서진 씨가 탈락 이후에 티비조선의 많은 예능에서 엄청난 러브콜이 온다라고 앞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 예능만 오겠습니까? 그게 아닙니다. 지금 전국 각지에 있는 행사장에서 박서진 씨를 향한 러브콜이 엄청나대요. 빗발치고 있지만 박서진 씨는 모두 거절하고 있다. 왜? 자신이 처음으로 팬들을 마주하고 싶은 장소가 바로 콘서트장이다. 콘서트장에서 팬들과 직접 마주해서 본인과 소통을 하고 싶다. 이런 의지를 드러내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제가 올해 일월 달에 트로트 가수의 행사비를 공개한 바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 당시 공개한 내용이 박서진 씨의 행사비 팔백에서 천만 원이었습니다. 사실 그렇잖아요. 미스터트롯 투를 통해서 엄청난 수혜를 입었는데 그러면 박서진 씨의 몸값 어떻게 변할까? 궁금하잖아요. 궁금합니까? 얼마로 올랐을 것 같아요?
두 배?
이 내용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봤습니다. 실제로 더 많이 준다는 행사업체들이 많대요. 하지만 박서진 씨는 올리지 않겠다. 왜냐하면 다들 전국 각지에서 요즘 경제가 어렵다고 하고 힘든 부분들이 많다고 하는데 나까지 출연료를 올리고 나까지 행사비를 올리고 싶진 않다. 내가 지난해 받았던 그 수준에서 계속해서 받고 현장에 있는 팬들을 한 분 한 분 찾아가서 위로를 해드리고 싶다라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저도 생각지도 못한 부분이었는데 여러모로 박서진 씨가 참, 어, 대단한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혹시 탈락 이후에 마스터들이 따로 뭐 연락을 해오신 분이 또 있을까요?
자, 박서진 씨가 붉은 입술이란 첫 무대를 했을 때 실제로 서진아, 서진이가 저렇게 웃는 모습은 처음 본다, 이렇게까지 좋은 얘기를 해줄 정도였는데 아쉽게도 미스터트롯 투 탈락 이후에는 그 어떠한 마스터도 따로 연락을 해서 위로를 해주거나 격려를 해주진 않았다. 그분들이 잘못했다, 이렇게 보기만은 좀 어렵고, 다만 박서진 씨가 받은 충격을 좀 고려해서 연락을 좀 꺼려하는 게 아닐까, 혼자만의 시간을 좀 주는 게 아닐까라고 만들어봤는데 좀 안 되나요?
그러면 이 후폭풍 후에 미스터 트롯은 어떻게 되어가고 있나요?
사실 미스터트롯 투 제작진이 박서진 씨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다만 티비조선 예능에서 박서진 씨에 대해서 러브콜을 계속해서 보내면서 좀 다른 방식으로 어, 박서진 씨를 뭐 띄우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이 점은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 미스터트롯 투는 뭘 할 수 있겠습니까? 본인만의 길을 갈 수밖에 없다. 알아보니까 미스터트롯 투는 사실 그간에 화제를 모았던 미션이 하나 있거든요.
레전드 미션이라는 게 있었는데 그 미션이 좀 폐지됐고 다른 미션으로 좀 대체가 됐다고 합니다. 사실 미스트롯이나 미스트롯 투, 미스터트롯 원에서는 이 레전드 미션과 함께 곧바로 준결승 무대가 준비가 됐었거든요. 하지만 이번 회차에서는 이 준결승이라고 보이는 무대가 이 회차로 준비가 돼 있다. 최후의 한 명을 뽑기 위해서 그만큼 심혈을 기울이는 게 아닌가 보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니까 열여섯 명에서 열 명으로 줄이고 열 명 가운데 다시 세 명을 제외한 일곱 명이 탑 세븐 경쟁을 벌인다. 그러니까 결승전은 마찬가지지만 준결승 격의 무대가 이 회차로 펼쳐진다. 이 부분도 굉장히 큰 관심거리로 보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